오늘은 움프 여행 가는 날.
1시 반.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강남으로. 분양이 뭐야? 아, 써있네?
분양이 뭔 뜻이죠?
둔치 둔양?
분양 이렇게
그냥 꾸냥인 것 같은데?
여기는 없어.
어, 여긴 다 중국어야. こんばんは皆さん今日は 강릉 여행 です.
이재규 아니에요? 이재규?
아, 이재류 뭐예요? 이재류가?
이재규.
어, 이거 다시 해야 돼.
콘니사와 뭐지?
아, oh my 神様.
그 oh my 神様 시작이 제일.
눈이 이제 안경
자, 지금
아, 그래 똑같네. 제가 트렁크 타면 될까요?
트렁크를 타야 돼?
어떻게 의자 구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내가
가보겠습니다.
다 계산 귀찮아.
근데 공영 주차장이 다 그래.
속가.
족가라고?
속가.
아, 족가라고.
거봐 이게 처음
너 이렇게 이제 계속 들릴 거야 그게.
해봐요.
그 배드 보이 혹시 다시 한 번 더 되나?
아, 아니.
아니 그 빌려온 고양이.
그만 빌려.
뭘 빌려와 근데
빌려온 고양이.
그 나도 몰랐어.
약간 어 놀래라 진짜.
노래인데.
갑자기 니네 얼굴이 있어서 놀랐네.
괜찮습니다. 볼 수 있다면
엄드래곤.
다 잃어도 괜찮아.
외부 플러스 이게 아니야? 아니, 맞는데 아까도
지금 상황 설명 좀 해주세요.
예린 씨가 해주세요.
아니야, 내가 네이버에서 이상한 데를 찾아갖고 그대로 간 거야.
어디 가는 건지 지금 상황 설명.
저희는 지금 시장에 가고 있어요.
시장에 가서 뭐 사죠 저희?
아, 너가 해.
아, 나가 행. 나가 행.
역시.
또 비 안 오네? 아, 쉬마려.
예?
그 차만 타면
너 요실금이야?
아, 20대 요실.
어, 너 요실금이야?
아니야.
참아야겠다 예린아.
가려.
어, 유턴.
자, 다음으로. 시장 먼저 가자. 시장 먼저 가자.
시장 먼저 갔다가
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또 야구.
저 이제 시장 가야죠.
삼성 화이팅!
여기는 사람이 없네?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 강릉.
여기 강릉 성남시장이고요.
중앙시장인데.
여기 성남시장이에요.
오징어 순대나라.
경기도.
세트로 먹을래? 그냥 무침만 먹을래?
아니, 그냥 회만 먹자.
감자떡? 와.
감자떡 진짜 맛있는데.
그래도 안 먹어봐서 몰라.
개 맛있어.
약간 병아리콩 말하는
그게 병아리콩인 것 같아. 적적 안 먹어?
요 반죽 자체가 아마 감자 그 전분으로 만든.
그렇게 생겼어. 옹심이 느낌.
근데 나도 이 콩 말고 안에 하얀 앙금 들은 건 먹어봤었어. 감자.
그냥 그런데?
이게 뭐야?
이것보다 병아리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송편 있잖아. 송편 안에
송편은 달잖아.
안 단데 이거?
그냥 팥인데.
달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탄수화물 먹는 거 아니야 지금? 맛없는 탄수화물.
야, 탄수화물 맛있다.
그리고 오늘의 섹시푸드는 뭐예요? 꼬다리가 어쩌고 저쩌고.
그걸 알아야지. 어쩌고 저쩌고.
꼬다리가 뭐 길어야 되나 없어야 되나.
얘도 작다.
몰라.
좋아.
틈새가 맛있긴 한데.
아, 이 틈새.
근데 좀 매워.
안돼 안돼 안돼.
지금 열라면이랑 싸웠대.
어, 요즘 권태기 왔어.
왜?
질렸어.
꼬랑지 맥주?
화해하자.
화해 이러고 있네.
아, 마열 먹을까?
어, 마열.
이런 거 먹어보자.
그러니까 한번 먹어, 안 먹어보고.
아니야, 부대찌개가 아니야 이건. 이건 부대찌개가 아니야.
어, 그건 다 마셔. 다 그냥.
다 취할 텐데.
술주정이랑 취하는 거지?
우메슈. 이 새끼 뭐 얼굴 빨개지 오니 새끼가 뭐라는 거야 이거. 45. 난 이런 거 좋아. 난 이 몸 안이 뜨거워지는 걸 되게 좋아해.
기도를 타고 들어가는
나는 좋아.
힘든데 이런 거.
뭐 뒤져. 먹자 이거.
이거 산다? 이거 산다?
이거 이 현실이란 말이야.
블러드.
이거 알지? 그 인스타에 맨날 광고에 그 이게 담그는 거 나오는 거. 뭔지 알지?
공장에서 이렇게 막 찍어.
무섭게 생겼는데?
45도래.
가는 거지. 가자.
그러면 끝?
아, 나
음료수 사러 가야 돼.
음료수. 아, 복분자 개 맛있겠다. 회 복분자. 어, 내일 먹자.
그러니까.
21만 8천 원.
21만 8천 원.
21만 8천 원. 네, 여기요.
고객님이세요?
네.
신분증 주세요.
잠시만요. 이거 들어주세요.
네. 21만 8천 원이요?
네.
오, 20만.
오, 20만.
오, 김지혁.
20만 560원.
이 정도면 제일 근접했죠? 이 사람들 30만 원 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 실적 모르는 사람들.
진짜 뭐야.
여기 진짜 1층이다. 진짜 2층 가야 돼.
아, 진짜? 아, 지금 살 때가 아니었네.
와, 고생 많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지, 그지.
아, 운동했으니까.
이럴 때 힘 써야지.
아, 씨발, 근데 졸라 무겁네.
아니야, 양기로 가야 돼.
네, 저희는 일단 홈플러스에서, 아, 역시 고프로 밤에 뒤지게 안 보이네.
아니야, 파이. 여기서 걸어올 사람.
너무 어두워 보인다.
지역이
여기서 걸으면 2시간.
네?
슬리퍼라서.
누가 지역이 신발 좀 벗어줘라.
몇 킬로인데? 6.1킬로? 뛰면 한 27분?
예?
아, 너 아플 필요 없겠구나.
나는 밥.
라면 일단 써볼게.
잘 먹겠습니다.
근데 괜찮은데?
맛있는데?
응. 뭐 나쁘지 않아.
근데 그냥 약간 볶음 같긴 해.
잘 먹겠습니다.
볶음보다 조금 덜 느끼한 볶음? 어, 한 방 먹었네?
이런. <laughs> 뭐야, 뭐야.
우리 얼라가 술 잘 알잖아.
얼라? 얼라? 애기?
응.
누가 애기야? 막내야, 저 사람이? 왜 얼라야?
이름이 얼라.
시인. 이름이 얼라야? 김얼라?
김얼라 씨.
아니, 우리 시인.
시인이라서 얼라라고 하는 거야?
응. 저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다 진짜. 다 먹고 하면서.
그럼 너 먹지 마.
<laughs> 다 먹었어.
다 먹어서 할 수 있는 말이야.
아니, 한 공기 더 먹는데.
먹어, 많이 먹어. 클 때잖아.
더 먹어.
성장기야, 많이 먹어. 어? 그래. 그럼 반 넣어줘.
아,
이거
그 여기 와, 역시 카페 알바.
아, 지금 어떤 거 준비하고 계시는 거죠?
저 밀푀유나베 밀키트인 줄 알았는데.
아, 네.
아니에요, 이거.
야, 수제로, 이야. 식당인데?
심지어 모기도 뿔리래. 이거 마라탕 집인 거네. 개빡침.
아, 말려서 나오는구나.
맞아.
이런.
이건 뭐야? 깻잎도 넣어서 먹어? 그렇네.
아, 네. 그 밀푀유는 이거 하나하나 이거 다 떼가지고 이렇게 겹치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그렇게 하다가 귀찮으면 그냥 다 때려 박으려고. 그래도 최대한 예쁘게 담아보겠다.
그냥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맞아.
아, 설명서가 있구나.
응. 개빡침. 표고버섯은 별 모양으로 칼집 내기. 막 요지라. <laughs> 내가 안 내면 어떡할 건데.
지역이 이거 캡 떠가지고 옆에.
응, 제주레이드 끝나고 끝나.
야, 지혁아 샤워를 얼마나 하는 거야?
진짜 때 밀어.
때.
샤워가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아, 여기구나. 불 꺼버려 그냥.
아무 반응도 안 하면 우리도 안 켜줘.
그 버려. <laughs> 아, 노잼.
와, 이 자존심 봐. 이 약 물고 아무 말도 안 해. 그냥 샤워하는 것 봐.
나 같으면 유튜브 찍는다 하면
아, 불 좀 켜봐.
<laughs> 내 램 좀 보게.
오. 자존심 개쌤. 불 껐는데 그냥 샤워해.
자존심 개쌤이다.
안 꺼진.
기싸움 오지게 우리랑.
진짜 안 꺼진 건가? 진짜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무서워.
야, 지영아.
할만해?
지영아? 불 꺼졌어? 어. <laughs> 이거 켜져? <laughs> 그럼 끄냐 이러는데?
어?
알았어, 켜줄게.
아.
아. 와. 너 기싸움 인정. 나 지역이 못 이기겠어.
그렇게 멋지게 등장할 거면 당장이 맞지.
아니 진짜 사람 바보 만들어.
네, 씻을게요.
너 화장 안 지웠어?
어. 왜 안 지워? 너 여기 뭐 썸 타? 여기 환승
스고이나.
뭐 우마야?
어?
에바띵이야?
진짜 이거 피 한 명 볼 것 같은데?
아니, 냄새 맡아볼래? 쉣.
먹어야지.
짠하자.
짠합시다.
처음에 그냥 먹는 거야?
딱
원샷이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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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겁난다 근데.
와 씨발 냄새.
몰라.
원샷을 해도 되는 거야? 원샷이 되는 거지 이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 안 먹어.
괜찮아.
그 정도까지 아니야. 그냥 엑기스 아니 물이랑 섞여서 그래.
응, 물이랑 섞여서 그런 것 같아.
짠. 이거 보면 예린이가 입술 색깔 점점 이제 힘이 지금.
사라지고 있어? 사라졌어?
좀 파래졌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얼굴 빨개졌어.
얼굴 안 빨개졌어. 입술이 없었어. 저기 빨개졌어.
아니 얘가 너무 빨개서 내가 안 빨개 보이는 거야.
아, 그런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안 빨개지 않아 아직까지.
아니야, 나 저거 개 뜨거워.
이거 별로야? 내 별로야?
냄새가 너무 심해.
난 괜찮은 거 같아.
그지?
아, 딱 위스키
야, 너 지금 되게 러시아 아저씨 같아.
<laughs> 맞아.
그치?
아니 여기 담배 하나 물어줘야 돼.
러시아야 호주야?
러시아야, 러시아야.
담배 하나 물어줘야 돼.
시가 느낌이야.
어, 시가로 약간.
아, 야, 뭐.
근데 낯이 익은 게 좀 미스긴 하다.
PTSD가 있어.
근데 여태까지 방송 각이 없었어.
많았는데?
많았어?
그 바로 일단 양나 이제 차에서 파리.
먹을 사람. 옆에서 그러지 마, 제발. 얼음이 없으니까 죽을 언니 근데 이거 진짜 개쩔어.
마지막에. 너무 아야 괜찮았거든?
술지라서
아니 이거 너무
그 뭐냐?
왜 나 맛있는데?
참이슬 뭐 약 그거 먹었잖아.
탄산 같은 거.
근데 넌 지금 얼굴
먹었잖아. 진짜 다 괜찮았거든?
근데 이 영상 쓸 수 있나? 너무
세잔 마셨거든.
적나라해서?
비키오로처럼 나와가지고.
비키어로?
그게
한번 이거 해줘.
어. 아니 원래 카메라에 잘 안 나. 근데 좀 모르는 사람이 이어도 재밌어.
もしもし.
됐다 여친이랑 전화.
어.
지금
난 남자친구가 무시무시한 거 하니까. 또 떨어져. 너네도 저런 연애.
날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너가 조금 착하게 얘기를 해.
야, 근데 너네 앞에서 이러지. 진짜 착하게 말해. 후배들이랑 이런 데서. 진짜 착한 선배야 나.
하늘 웃잖아.
아니, 이제 릴스 보고 있는 거야.
아니야. 릴스 보고 웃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좋은 선배였는데 나 진짜.
호구 선배 아니야, 호구 선배?
호구는 아니야. 내가 밥 사달라고 연락해도 된다 했는데 연락이 안 와.
너가 어려워서 그런 거지.
그런가? 그런가? 나 많이 착하게.
네, 바로 그냥 자 편의점 털이 라라라라 이 정도 해야 유튜브가 나온다고요.
먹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방할 때 입을 잘 보여줘야 돼.
아. 아니 애들아 아직 마시지
아, 애들아.
이거 바람막이 어때?
아니 아직 마셔도. 어머?
현 정권 아니.
아, 예,
이런 애가 다 있니?
정권?
바지는
양나 자연스럽게 잘 빼. 우리 지금 너무 많이 마셔.
나 계속 마셨어. 뭔 싸풀이었어.
근데 저걸 한 10번 마신 것 같긴 해.
이거 안 하기로 했는데.
어? 어, 맞아 맞아.
마침 찍혔네요.
오케이, 증거 나왔고.
고멘 고멘.
아, 이마 엄청 언제 하냐?
졸라 취했지.
미친 거 같아.
근데 더 먹어 이거 죽여볼게.
어, 좋아. 우리 아직 꼬랑지 안 먹었어.
진짜.
저거 다 먹었어 지금?
어, 우리 다 먹어. 우리
오케이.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너네 저기 나야?
좋아, 좋아.
아니, 나 너 저기라고 생각하고.
근데 양나가 좀 안 취하긴 했어.
아 그래.
내가 기대한 것보다 안 취했어.
아, 내 말이 이 말이야.
나 한 번도 취한 걸 못 봤어.
이거 너무 천천히 먹어.
아니 지금 너네가 이럴 게 내가 아니라 왜
너무 천천히 먹어.
그래, 맞아.
그러냐고.
근데 너가 너무 나대잖아.
그냥 둘이 나를.
너 너무 나대. 나대.
그냥 둘이
아, 나대라고.
내 옆에서 막 이렇게 나 먹여줘 이러고 있어.
죄송해요.
아 그래, 고민해.
나 안 그럴게요. 왜?
너가 더 나보다 취.
지금 너무 잠옷 같아?
어.
잠옷이니까.
근데 얘들아 나쁘지 않아.
그렇긴 한데.
괜찮아.
아니 많이 나빠.
괜찮아 괜찮아.
밖에 나간 사람 이런 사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명이잖아.
괜찮아. 모르는 사람인 척해.
긴팔이 없어. 그냥 좋아. 일로 와.
어. 아 귀여워.
아니 얘 계속 따라오면 내가 데려가려고.
너 유튜브로 아는구나.
안 와. 안 와.
그거 좀 아닌 듯? 그거 좀 아닌 듯? 나 갈 길 감 수고요.
야, 내가 데려갈게.
그래, 나도 데려갈 거야.
아, 내가 집에 데려갈게.
예?
아, 진짜야.
예, 간수부터 본인 간수부터 잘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근데 너는 지금 어?
예? 우와.
졌다 졌다.
유메 운메
도카 도카 ってことそんな世界の二人で一緒には
야야.
아 지역이는 버려.
야, 김지혁 빨리 와.
아씨 이건 아이폰이다.
여기 빨리 돌려 돌려.
불 좀, 불 좀.
아 미안 미안 미안.
우메이다토 카미라이.
오야, 얘 너무 세게 흔들지 마. 떨어져. 떨어진다. 자, 하고 싶은 사람 손.
저요.
Hi.
Hi.
다섯 개. 나 안 해도 돼.
아리가또.
지역이 한번 하고. 이거 우리 버리고 가자. 아무리 그래도 이거 버리고 가자.
우리 불장난해서 오늘 오줌 쌀 거야.
그 양남한.
야!
양남 아직도 오줌 싸?
들어갈게.
너 유튜브 욕심 있구나.
오, 너 멋있는 애네.
너 중성화 했어? 너 꽃.
아니잖아. 졸라 포즈하잖아.
와, 완전 스포티하신데요?
상춘아.
어, 먹었어.
강릉아.
짜파게티
요리사. 그래, 일본 찌텐 이거였단 말이야.
된장을 먹어봐, 먹어봐.
아니?
아니, 야, 양나 먹어봐.
저희 똑같이 먹었는데요.
와, 씨발.
지금 세영이 이만큼.
이야, 아까는 카메라 앞에 아무 말도 못하다가 이제.
에? 뭐라고요?
아, 아니요.
여러분, 저는 자고 싶어요.
저 자고 싶어요.
저도요.
고맙습니다.
그래, 안경을 안 끼길래.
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아, 야, 지금 빼지 말고.
아, 예.
세영아, 손이 너무 더럽다. 지금 빼지 말고.
그치?
갑자기 렌즈를.
뭐야?
이거 맞아요?
뭐야?
일회용이야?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맞아요?
어, 바로 그, 와, 테토남.
미친놈.
테토남.
테토남 완전 애견남이잖아.
아니 근데 세영이 누구보다 애견남이잖아 지금.
세영이 존나 애견남이잖아.
성우이 가자 그래.
어머!
어? 가?
나 뭘, 아, 오세요?
양나 같이 갈래?
야, 너 후회 안 해?
얼굴이 안 보여.
이거 뭐야?
야, 양나가. 야, 가자마자. 야, 예린이 잔다야.
언니 미친 거야 지금?
아, 너가 나한테 화장실 너
졸라 골 때리잖아 이거. 에바지.
어디 가는데?
우리
화장실 간다며.
자, 2일차에서 뵙겠습니다.
야, 니네가 오해하잖아.
에.
왜?
정확하진 않아.
왜?
너무 오래 쉬었고. 얘 담배 피고 왔고.
나 안 쉬었어.
담배 피고 온 사이에 마시진 않았잖아. 오래 쉬었고.
담배 누가 필했어?
얘 담배 피고
누가 필했냐?
누가 담배 진짜로?
나갔다 오고. 그리고 얘 얘 지가 초반에 개 많이 달렸고.
나 달렸고 나 똑같이 달렸어.
아니, 섞어 마시는 건 좀 달라.
아니 나 얘가 마시면서 계속 마셨어.
근데 이게 얘는 바로 먹는데 섞어 먹는 걸 이렇게 한 번에 다 먹진 않잖아.
아니 나 안 섞어 먹었어.
나 얘 변호하는 게 아니라 나는 정정당당한 페어플레이를 추구한 사람이거든.
언니 중간에 봤지? 나 안 섞어 먹는 거.
한번 언급한 적 있는데.
또 시작이네 이거.
페어플레이 추구자.
그 자료 한번 보시죠.
야,
난 정평하는 페어플레이를 원해.
빨리 재워봐. 재워야 잘 거 아니야.
누구 말씀이세요?
다.
아, 지금 세영이 지금 완전 박살났어요.
엄씨, 송씨, 김씨.
그치 이제
근데 김씨는 분명 나랑 대화가 됐었는데 갑자기 사라졌어.
괜찮은 척 하는 거죠.
야구 보고 있길래
또 시작이네 이거.
내가 야구 그만 봐 했더니 그래서 내가 그냥 알겠어 이러고 이렇게.
컨셉 오지게 하네 또.
진짜 야미 새새끼.
아. 네, 저희 일단 아침 일단 해가 슬슬 뜨기 시작했고요.
야미. 맞습니다만.
아, MT 국룰이긴 한데,
맞습니다. MT죠? 완전히 MT죠 지금.
에, MT는 지금이 자는 게 맞기 때문에.
네. 지혁이 우리 가도.
야, 뭐하냐? 우리 그 선양소주 사장님 그 릴스 자주 뜨시던데, 에, 좀 광고 좀 주시면은 오네가이시마스.
성호랑 얘네 성호랑 나랑 이쪽에 잘 것 같아.
어디?
양가 어디서 잘 거야? 양가.
나 여기 소파에서.
에바야.
너 드디어 나왔구나 이 새끼야.
가자 다 가자.
예린이가 여기 잘 거야.
똥 싸느라.
예린이가 이거 지혁이 여기고 나 <laughs> 너가 여기고 이건 난 아무데나 자기.
아니야, 너가 혼자 자라. 아니야.
그럼 네가 씨발 가든가.
내가 일로 갈게. 내가 일로 갈게.
그래 가. 그럼 나 혼자 여기서 자깅.
<laughs> 이지랄.
아.
<laughs> 이지랄.
빨리 불 꺼, 씨발.
램 좀 보시게.
이렇게요.
자,
왜 또 기어 나와 왜?
저희는 다음날 뵙겠습니다. 오.
뭐야?
나 솔직히 말해서.